네, 안녕하세요. TIGER ETF 송승현입니다. 오늘은 TIGER 차이나전기차SOLACTIVE ETF가 보유한 종목들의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실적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장 유망한 혁신 테마 중 하나로 각광받고 있는 중국 전기차 시장이 어디까지 왔는지, 그리고 그 value chain 내 기업들, 즉 리튬이나 양극재 같은 소재부터 배터리 셀, 완성차 기업들의 최근 어떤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지 점검하려고 합니다. 먼저 중국 전기차 시장 어디까지 왔는지 이제 점검해 보실까요? 지난달 중국 신에너지차 판매는 칠십일만 사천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십일 점 칠 퍼센트 늘며 견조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연간 누적 판매량은 오백이십팔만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추세라면 올 한 해 중국 신에너지차 판매량은 칠백만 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는 연초에 중국 자동차 공업협회가 예측한 육백만 대를 크게 뛰어넘는 규모입니다. 한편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중국 자동차 시장 내 전기차 침투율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이는 일 년 전보다 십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증가한 수치인데요. 순수 전기차 판매가 육십육 점 육 퍼센트 늘었고요. 하이브리드 차는 백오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수출 역시 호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신에너지차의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누적 수출량은 사십구만 구천 대로 일 년 전보다 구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는 중국 시장은 어떤 플레이어들이 주도하고 있을까요? 이전까지는 테슬라가 상해 기가팩토리를 앞세워 일 위의 자리를 차지했다면 최근 일 위는 완전히 자국 기업들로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상반기만 해도 일 위 타이틀을 두고 BYD와 엎치락뒤치락하던 테슬라는 사실 올해 삼 분기 이후로 완전히 밀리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일부 외신은 지난달 테슬라의 중국 창고 내 재고가 만 육천 대나 쌓였다고 보도할 정도로 중국 내에서 입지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별 판매량만 놓고 보면 지리자동차 등 기타 로컬 브랜드에도 뒤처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는 테슬라와 로컬 브랜드의 시장 세그먼트가 각각 럭셔리 혹은 중저가로 구분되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테슬라에 있어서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에 따라 테슬라는 최근 중국 시장에서 이례적으로 차량 가격을 인하하고 있습니다. 상해 기가팩토리에서 생산한 모델들에 대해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의 할인율을 적용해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차량 가격 할인 외에도 보험 가입 시 보조금을 주는 프로모션도 연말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단 중국 내에서 가격을 내린 것은 테슬라뿐만이 아닌데요. 벤츠 역시 전기차 이큐에스의 가격을 백십구만 위안에서 구십오만 육천 위안으로 사천사백만 원 정도 가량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콧대 높았던 글로벌 브랜드들이 집중된 럭셔리 세그먼트의 잇따른 가격 인하가 결국 중국 전기차의 시장이 성장이 큰 지분을 차지하는 것이 럭셔리가 아닌 매스 마켓, 즉 가격 경쟁력을 갖춘 분야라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까지 중국 내에서 가장 잘 팔린 모델 상위권 표에서는 중국 현지 브랜드의 약진을 더욱더 관찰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표를 유월, 즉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일 위와 사 위는 테슬라의 모델 Y와 모델 쓰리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삼 분기 기준을 보셨을 때 해당 모델들은 각각 사 위와 칠 위로 하락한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면 일 위는 상해자동차의 지엠의 합작사인 우링에서 만든 홍광 미니 이브이인데요. 올해만 벌써 누적 판매량이 삼십이만 대에 달합니다. 소형 에스유브이인 홍광 미니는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의 중저가 모델이고요. 그리고 낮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옵션은 다 갖추고 있어서 이제 특히 젊은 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브랜드별로는 역시 BYD가 압도적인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송나라, 진나라, 한나라, 원나라, 당나라 등 중국 왕조 시리즈들이 모두 이제 상위권에 올랐고요. 작년 처음 공개된 순수 전기차 해치백 돌핀 역시 천구백만 원대에서 이천오백만 원가량의 저렴한 가격, 그리고 준수한 퀄리티, 예쁜 디자인 등으로 앞세워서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시장의 중심이 럭셔리 세그먼트에서 중저가 매스 마켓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가격과 디자인, 성능을 골고루 갖춘 중국 로컬 브랜드 자동차들의 경쟁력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중국 승용차 협회는 현지 업체들이 이미 근육을 키웠다는 코멘트를 남겼고, 또한 신에너지차 제조 기술 격차를 줄인 뒤에는 중국 업체들이 공급망과 판매량 면에서 이점을 쥐고 있다라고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로컬 브랜드의 이런 경쟁력 제고로 인해 중국 정부는 중국 내 신에너지차 연간 판매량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이백만 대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무원의 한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이미 중국 내 신에너지차 소유자가 이백만 명을 넘은 지 오래며 중국 자동차 시장 구조가 바뀌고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도 역시 긍정적인 입장을 견지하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겠습니다. 올해 보조금 제도가 종료되지만 BYD, 니오 등 브랜드의 경우 보조금 지급 종료에도 큰 타격이 없을 정도로 이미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것이 시장의 평가입니다. 한편 중국 정부의 장기적인 계획에 따르면 해당 시장이 자생적으로 클 수 있도록 직접적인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당분간 보조금과 비슷한 방식으로 시장 성장을 유도하려는 정부의 노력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실제로 올해 말로 종료되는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을 연장하려는 시도도 여러 관찰되고 있는데요. 중국 과학정보부를 비롯해서 여러 지방 정부가 전기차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지급하는 보조금의 기한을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연장할 것이다 라고 일부 언론에서는 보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재정부의 예산 편성에 있어서도 여전히 중국 정부가 전기차 시장 성장에 방점을 두고 있다는 점 역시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재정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에너지 절약 및 배출 감소 보조금 예산 조기 하달 통지에서 이를 파악할 수 있었는데요. 통지에 따르면 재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삼십 개의 성시의 에너지 절약 및 배출 감소 보조금 예산 총 백팔십구억 구천삼백만 위안을 편성했는데요. 그중 신에너지차 보급 및 응용 보조금에 백육십칠억 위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비자들 가운데서 이미 경쟁력을 확보하면서 중국 로컬 브랜드들은 올해 내년 잇따라 신모델을 내놓을 계획입니다. 비야디와 리오토 모두 내년 이 분기까지 출시 모델 라인업이 완성되어 있고요. 장성자동차, 지리, 창안 등 기존 완성차 브랜드에서도 전기차 혹은 하이브리드 전기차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전기차 라인업 변화는 결국 중국 내 더 넓은 범위의 소비자를 만족시키고 나아가 전기차 완성 기업뿐만이 아니라 이차 전지, 소재, 부품까지 아우르는 중국 전기차 value chain 전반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입니다. 이렇게 성장이 기대되는 중국 전기차들의 삼 분기 실적을 지금부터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alue chain 최시작에 있는 리튬부터 보시겠는데요. 대표적인 리튬 생산기업 강봉리튬의 경우 당기순이익은 약 육십칠억 위안으로 기업에서 제공했던 가이던스에 부합하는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견조한 상승세를 보이는 전기차 수요, 공급 증가까지 걸리는 시간차, 리튬 광산의 가격 협상력 강화 등으로 인해 당분간 리튬 가격이 높게 유지될 가능성을 높게 봤고요. 이로 인해 리튬 생산 기업들 역시 이익이 견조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해액 대장주인 광주천사첨단신소재 역시 양호한 실적을 이어갔습니다. 삼 분기 전해액 출하량은 구만 천 톤 정도고요. 사 분기에는 십이만 톤을 출하할 예정입니다. 이는 전년 대비 백이십구 퍼센트 정도 증가한 수치인데요. 해당 기업은 연간 삼만 톤 규모의 육불화 인산 리튬 시설을 추가 확충해 구십오 퍼센트의 자급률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육불화 인산 리튬의 에이에스피가 조금씩 떨어지면서 마진 하락이 우려가 되고 있는 시점인데요. 기업에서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비용 절감 노력을 기울이는 중입니다. 리튬 비스 같은 경우는 인도량 역시 고속 충전과 니켈 배터리 이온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튬 비스는 육불화 인산 나트륨보다 마진이 높은 만큼 더욱더 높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양극재, separator, 배터리 장비를 생산하는 상해푸타이라이 역시 성장세가 지속됐는데요. 삼 분기 양극재 인도량은 전분기 대비 구 퍼센트 상승했고 제품 다변화에 성공했기에 올해 내내 생산시설 가동률이 높게 유지될 정도로 수요는 견조할 전망입니다. 또한 최근 양극재 가격이 하락하면서 수익성이 개선된 것이 마진 상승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가운데 생산시설 확충으로 생산량 역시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변동성 높은 원자재 가격에 대비하고자 니들코크, 피브이디에프, 코팅 소재 생산시설 확충하고 있다는 점 역시 장기적으로 기업 이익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시장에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들은 배터리셀 제조업체들인데요. 대장주 CATL 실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 분기 당기순이익이 작년 대비 세 배 가까이 급증했는데요. 전기차 판매량이 예상보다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배터리 공급이 빠듯해지자 CATL 등 배터리 생산 기업들의 가격 협상력이 높아진 것이 실적 호조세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삼 분기 배터리 판매량은 약 구십 기가와트 시이며 현재 수요 증가 추세가 지속돼 생산 라인이 풀 가동할 정도로 수요가 지속되는 분위기입니다. 기업에서는 내년에 배터리 보조금 삭감으로 연말 수요가 증가 예상되며 사 분기 판매량 역시 오히려 증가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 개발에 있어서 독보적인 위치에 차지하고 있는데요. 삼 세대 십 티피 기린 배터리 개발 시스템 통합 수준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고 부피 가동률은 칠십이 퍼센트 초과했으며 에너지 밀도는 킬로그램당 이백오십오 와트에 달합니다. 이는 완성차 천 킬로미터의 항속을 쉽게 실현할 수 있는 매우 높은 수준의 기술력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소비재 배터리 애플리케이션의 선두주자이자 우리나라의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협력관계인 이브에너지의 실적입니다. 매출은 전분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백이십칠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본업의 꾸준한 성장으로 이익 회복세가 지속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꾸준한 리튬 인산철 생산시설 확대와 견조한 downstream, 즉 대체원료 자동차 수요 및 에너지 저장 전지 수요 증가로 견조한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보유한 리튬 광산 등에서도 수익이 났고요. 손실을 입었던 유닛 역시 흑자 전환했습니다. 대형 원통 배터리인 사십육 시리즈를 비엠더블유와 다인오토에서 신규 주문한 것 역시 긍정적인데요. 구월 이브에너지는 중국 내 그리고 해외에서 각각 이십 기가와트 규모의 사십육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 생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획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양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해당 상품으로 시장에서는 이브이에너지의 위치가 독보적이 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볼 기업은 소비자 배터리 사업을 영위하는 선왕다전자입니다. 삼 분기 실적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성장했는데요. 특히 노트북 배터리 시장 내 점유율 상승이 긍정적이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역시 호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삼 분기 선왕다전자 배터리 설치 용량은 사 점 팔사 기가와트를 기록해 중국 내 오 위를 차지했고요. 유형별로는 삼원계 리튬 배터리가 사 위, 리튬 인산철은 구 위를 기록했습니다. 삼 분기 선왕다전자의 전기차 인도 용량은 전년 대비 이백이십일 점 구 퍼센트, 전분기 대비 삼십구 점 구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전기차 배터리 사업은 인도 물량 증가와 함께 급격하게 성장할 것으로 시장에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분기 이익률은 전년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점이 걸리고 있는데요. 마진 하락의 가장 큰 요인이 난창 전기차 배터리 생산라인 확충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해당 이슈가 해소되는 사 분기에는 마진 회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시설에 대한 알앤디 투자 비용이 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역시 마진 하락의 요소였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두 분야의 상당한 성장세가 예상되는 만큼 해당 비용으로 인한 마진 하락은 일시적이라는 판단입니다. 이미 기업은 두 영역에 대해서 모두 충분한 주문을 받고 있고요. 지리자동차, 동펑, 상해 우링 자동차 같은 기업들과 협업 중입니다. 공급 면에서도 생산 capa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초고속 충전 배터리 에스씨에프 사팔공을 런칭을 했는데 최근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고속 충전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기에 더욱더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업은 전기차 인버터, 모터, powertraining 시스템 대장주이자 TIGER 차이나전기차SOLACTIVE ETF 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선전 이노방스입니다. 삼 분기에도 견조한 이익 성장세를 기록했는데요. 산업 로봇과 전기차 사업 부문의 약진으로 마진은 상반기보다 더욱 빠른 페이스인 전년 대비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삼 분기 추가 주문 플로우에 따르면 이러한 성장세는 사 분기에도 이어지면서 이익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선전 이노방스의 경우 중국 내 로봇 자동화 영역의 대장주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는 중국의 향후 투자에 집중할 영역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정부는 지속적으로 스템, 즉 과학, 기술, 엔지니어링, 수학 분야의 인재 육성과 더불어 유망 기술에 대한 기업 알앤디 확대를 위한 투자를 할 것이라고 첨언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공장 자동화 및 산업 로봇 역시 정부의 레이더망 안에 들어온 영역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현재 노동력 부족에서 기인한 원가 상승 및 공급망 디커플링 등 중국 제조업이 직면한 문제를 감안했을 때 중국 공장들의 자동화 확대 역시 기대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완성차 비야디인데요. 공급망 차질 및 원자재 상승에도 불구하고 기업에서 제시했던 가이던스에 부합하는 역대 최대 삼 분기 실적을 나타냈습니다. 저가형 모델의 판매 호조세로 에이에스피는 소폭의 하락세를 보였으나 한 대당 순이익은 증가했습니다. 시장에서 추정하는 누적된 주문 건수는 팔십만 대 이상이고요. 생산 capa 역시 이를 충족하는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러한 기조는 사 분기에도 지속된 전망인데요. 이미 발표된 BYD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신에너지차 판매량은 이십일만 칠천팔백 대로 전년 동기 대비 백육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연간 누적 신에너지차 판매량은 백사십만 이천구백 대로 백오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제품 라인업 다변화로 인한 수익성 개선 역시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BYD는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 양왕을 발표했는데요. 해당 브랜드의 모델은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출시될 예정입니다. 가격대는 약 팔십만 혹은 백오십만 위안 사이에서 확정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BYD는 오만 위안에서부터 백오십만 위안 구간까지 신에너지 시장을 전면적으로 커버해 국내는 물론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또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중간 위안대에 전문적으로 개성적 있는 새로운 브랜드를 출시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TIGER 차이나전기차SOLACTIVE ETF 보유 종목들의 삼 분기 실적 및 시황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대체적으로 양호한 양적 성장을 이루고 있는데 일부 기업의 경우 기업에 국한해서 마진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성장하는 테마조차 개별 기업보다 개별 기업을 모아놓은 우수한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것이 개별 기업 리스크를 피하면서도 테마 성장에 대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 분기 실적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